난 널 몰라. 너한텐 좋은 일이지. 또 왔어? 내 기억에 남고도 결과가 좋은 사람은 못 봤어. 가봐. 마각의 몸에 빠질 땐 나한테서 떨어지는 게 좋아. 자신을 마모하며 적을 찢어버리는 것이 검이지. 사람은 모두 다른 방식으로 마각에 시달리지만 내 상황은 특이해. 마각이 날 괴롭힌데도 회환, 증오, 그리움과 두려움에 대한 기억은 얼마 되지 않지. 마각이 발작하면 난 다른 사람이 돼. 우린 서로의 손을 빌려 목적을 달성하지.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기대는 육체가 치유되는 고통 속에서 사라지지. 사람은 다섯이나 대가는 셋일지니 이 말은 내 상처 하나하나에 새겨져 있어. 칼날의 존재는 휘두르는 찰나에야 잠시나마 사라질 뿐. 죽음은 언제쯤 올런지 기다리기 힘들군. 나보다 예리한 무기는 부지기수지만 수천 번을 싸운다면 어떻게 될까? 죽은 자는 겁이 없지. 마각을 묶을 수 있는 끈이 그녀의 손아귀에 있어. 약속한 시간이 오기 전까지 당기지도 놓지도 않을 거야. 난 지옥에서 살고 있고 샘은 지옥을 잘 만들지. 게임이라고 부르는 세계에선 은낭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죽지도 않더군. 그는 우리 중 대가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었지만 아무 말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. 음울군. 우리의 업보는 언제 올까? 우리가 진 빚은 어떻게 갚지? 검을 휘두를 때마다 몸속에서 끊임없이 환상통이 느껴져. 어떤 것은 치명적이고 어떤 것은 죽을 만큼 아프지. 모두 그 여자 덕분이야. 삶은 징벌이지. 파멸로 가는 길에 지름길 같은 건 없어.
모든 게 이곳에서 끝났으면 좋겠군. 내가 겪은 수만 번의 고통 중 가장 보잘것없군. 카프카, 우릴 없애지 못한 자들은 우리한테 묻힐 거야. 네 수법은 항상 종잡을 수가 없더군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경류, 내 고통을, 내 초식 하나하나를 지켜보아라. 경원, 예전에는 이 정도로 오지랖이 넓지 않았던 것 같은데. 왔군. 작은 빈틈도 보여선 안 될 거야. 왔군. 작은 빈틈도 보여선 안 될 거야. 날 막다니. 넌 어떤 즐거움을 줄 거지? 손에 든 검으로 배웅해주지. 봐줄 필요 없어. 오랜 기다림은 살기를 무디게 하지. 전부 돌려주지. 흐름은 정해졌다. 죽음이 다가온다. 부족해. 좋아, 나쁘지 않군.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그대들을 초대할 수는 있지. 피안해. 파멸! 이번엔 성공할 것인가? 아쉽게도 살아있군. 부질없어. 검이 아직 무디군. 다른 건 없어. 챙겨둬. 끝났군. 예상대로군. 조금 더 가까이 가도 괜찮아. 볼일 남았어?